지금 아내가 시원해. 제가 그것도 안 얘기해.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우리 우리 여기 여기 옆에 앉으실까요? 옆에 앉으셔요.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인원이 이제 조금 저 주교장은 약간 늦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락을 받았고요. 오늘 그 시작 기도를 해야 되는데 우리 그 삼지구 지구장이신 우리 호원성당의 주임 신부님이신 김남철 바르톨로메오 신부님께서 시작 기도하시면서 신부님 인사 소개가 있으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은혜를 내려주신 음식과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저희 모두에게 간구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네, 지금 신부님들이 이제 네 분이 오시, 어, 그러니까 네 분이 참석하기로 했는데 여기 이제 저희 이제 이 옆에 용현동 본당 어, 주임 신부님이신 정재훈 마티아 신부님을 소개드립니다.
아멘.
용현동 그 임원진의 소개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뭐 시큰 잡수실 겁니까? 하여튼 그냥 오늘 즐겁게 잡수시고요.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통합동 총무역장님이십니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청학동 남성총무역장 김남규라고 합니다.
버리면 안 돼? 이십일 년 동안
그 제가 영광스럽게도 제일 막내 같은데요. 이런 자리에 끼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고요. 오늘 저희 본당도 좀 행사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시작하겠습니다.
먹기도 전에 인사부터 해가지고 좀. 아이고, 오늘 그 중개생활 그 우리 회장님 정말 고맙습니다. 또 뭐 신부님도 이렇게 모시고 같이 하니까 더욱 자리가 빛난 것 같고, 아, 또 여러 회장님도 이렇게 오시고 그래서 아주 좋고요. 음, 또 우리 또 그 자매님들 또 부인들까지 다 동원해서 이렇게 하니까 자리가 더욱 빛나는 것 같습니다. 다들 저 미인이세요.
술도 안 드셨는데 벌써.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주교좌성당의 남성 총무역장 민태용 직할이합니다. 그리고 저희 집사람은 전양순
엘리사벳입니다.
네.
앞으로 우리 성산성당을 위해서 또 우리 삼지구 우리 총 남성 총구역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이렇게 보탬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세례명이 좀 특이해가지고 사람들이 이래도 몰라 저래도 몰라 하는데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저는 호원동 성당에서 사목회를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맡은 지 얼마 안 되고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세례받은 지 한 십 년뿐이 안 되는데 또 우리 주임신부님의 배려로 인해 가지고 저희가 그런 중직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려고 그러는데 아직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얼굴 뵙고 이러니까 참 좋습니다. 아무튼 좋은 시간 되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앉아 계세요.
신부님 빨리 오이소. 빨리 빨리.
오늘 술 먹으면 안 되는데.
아, 그래서 드시면 안 돼요. 아, 어떻게 자, 잔을 들어주십시오. 아, 아무튼 이 술 한 잔 먹기 정말 힘드네요.
여기 앉으시라고.
한 사십 분 정도 되는데.
여기 앉으시라고.
예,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용현동 섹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리 삼지구의 모든 본당이 행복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행복을 위해!
어, 또 신, 신부님들이 이렇게 함께하니까 좋고요. 그리고 부부가 동반하는 것은 참 기발한 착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정말 그 여기 오시는데 시간들 일부러 내서 다들 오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감사드리고요. 우리가 보다 정말 그 봉사를 하면서도 기쁘게 봉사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고요. 그리고 어, 이 자리에 함께한 그 모든 분들의 건강과 또 본당의 발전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건배하도록 합시다. 삼지구의, 삼지구 본당들의 발전을 위하여!
예!
그 클레멘스 신부님은 올해가 이십오 주년 음경식이에요.
아, 여기는 저기요.
아유, 죄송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이 귀한 분들이 오신 줄 알았어요. 선물을 들고 왔어요.
남성총구역장하고
다시 갔다 와야 되겠네요.
우리 신부님이 선물입니다. 우와!
솔직히 남성구역이 좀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은데 좀 그래도 기운 내시고요. 어려운 가운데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우리 또 옆에서 많이 도와주시니까 감사드립니다. 자, 삼지구 남성 어, 구역 모든 식구들을 위하여!
가서 술 한잔 받아야 되겠는데.
예! 호원동 우리 뭘로 한?
예, 예. 지금 부부는 오래 다닐수록 얼굴이 비슷해집니다.
당연히.
저는 이렇게 됐는데 애들
야, 진짜 우리 숫자를 그런 의미에서 서로 서로를 위해서 빕시다 그냥 빕시다 하면서 비는 겁니다.
예.
예, 우리 서로를 위해서 빕시다.
아, 저는 <laughs> 이경숙 로사고요. 본당은 청학공단 소속이 돼 있어요.
아, 여기 청학.
네, 네. 네.
이풍 이풍
단지 이 년 이사 가고 저보다.
이사 갔어.
의정부 주교좌성당은 남성 총국장이 하셨어요.
예.
안녕하세요. 청학성당.
네, 청학성당.
네, 청학성당.
예. 이풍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아, 그래, 그래, 그래.
같이
총구역장님.
성함도 좀 본명하고
이수자 리사입니다.
아, 참고로 성산성당에서 아주 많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뭐 하여튼 뭐 안 빼놓고 다 하고 있습니다.
일어나기, 일어나, 같이 일어나기. 다음.
일어섰죠.
좋아요.
일어서 있는 거.
아니에요. 아까 전 이래냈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철수네.
신속이동 본당 총구역장 아내입니다.
뭐 부여 설명하실 거 있으면 마세요. 이럴 때 자랑도 또 한번 하시면 좋습니다. 아! 어, 일어나세요. 빨리 일어나세요. 빨리 일어나세요.
호원동성당 총구역장 김철수 안젤라의 부인 한미성 안젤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신동이동 본당 사목회장 김영규 펠릭스 아내 장희수 레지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이제 주인이 일어나시네.
이 년 전에 인사드린 호원동성당 사목회 부인 밥을 해주는 <laughs> 김영희 헬레나입니다. 용현동 본당 남성 총구역장 같이 사는 김목자 말진아입니다.
네. 자, 아, 회장님 앉으시면 안 되고요. 일어나신 김에 건배제의 한번 하시겠습니다. 예. 그러면 예, 예, 예.
아, 저희가 우리 신부님과 아, 모든 자매님, 형제님을 비롯하여서 어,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
남성구역위원회 총무도 맡고 또 삼지구도 이제 총무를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막내라요. 제일 막내라요. 그래서 요즘 젊은 친구들 와서 좀 많이 일해야 되는데 다 오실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배들이 또 이끌어 보면 또 이제 좋을 겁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많이들 쓰셨는데 일단은 그 구호 말씀 이전에 올해 상반기 우리 그 저 삼지구 협회 그 진짜 원래도 열심히 하고 참 그 이 뭐 장, 그러니까 모임이 좀 늦어졌어요. 한 달 정도. 그래서 너무 고맙고요. 하반기에는 그 회장님하고 한번 상의를 해가지고 좀 더 멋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하반기에 또 다시 한번 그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그 저 용현동 후원회에서 신발 하나
아멘. 주님의 은혜를 창조해 받으소서. 세상을 떠난 모든 이들이 천주의 자비하여 평안 안식을 얻게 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아, 그거에서 아, 사진 찍고 나서 참 저기.
네, 됐습니다. 보시고요. 자. 아유, 뭐, 뭐, 시킨 잘하시네. 다음에는 요거 한번 해볼게요. <laughs>